<laughs> 자, 잠팅이. 안녕하세요, 아칠입니다. 오늘은 딸내미하고 차박을 가고 있어요. 자, 지금 딸내미가 운전하고 있는데 오늘 처음 운전입니다. 홍천강으로 차박하는데 바로 운전을 시켰습니다. 많이 어려웠는데 그래도 금방 적응될 것 같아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볼 수 없어.
<laughs>
이게 사람이 운전을 잘하는 증거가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자야 된대. 네? 졸려야 돼. 아빠 졸려야 내가 운전 잘하는 거지.
아니, 생전 제일 처음인데 이거 어떻게 내가 잠을 자냐.
빨리 자.
야, 고생했다. 운전하라고. 야, 너 처음이지?
와, 대박. 좋다.
그냥 봐봐.
안 늦었다고, 아빠가? 오, 대박. 여기다가. 안에 밥 먹을 수 있어. 헐. 집에서는
시원하게 실으로. 유진아, 많이 잡았니?
다슬기입니다.
많이 잡았네.
네.
우리 밥 먹자 이제.
내가 다 잡았어요.
일단 이거 해감시킬 거야. 고기 탄다.
어?
고기 타. <laughs> 자, 봐봐.
미쳤다. 다 뒤집었어, 내가 한번. 네? 응. 애들끼리 먹으면은 맨날 고기가 다 식더라고. 근데 난 이렇게 맛있는 고기는 진짜 오랜만에 봐. 맞아요.
정말 맛있다.
응?
정말 맛있다고.
그랬어?
이건 완전 맛있어. 그래서 와우.
맛있다.
대박 맛있겠다. 아, 뜨거워. 불 줄여도 될 것 같은데요?
맛있어.
김치, 고추장, 마늘.
아니야, 이거.
소금. 아직 안 돼! 김치를 볶아야 된다고. 아빠 아직 안 된다고. 아빠 아직 넣으면 안 돼요. 나 김치 구워야 돼.
아니야, 줄 거야.
아니야, 구워야 된다니까. 안 돼. 아빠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이렇게 볶아봐.
아빠 김치 구워야 된다니까. 한 반 스푼? 왜냐면 김치가 많아. 해봐!
아니야, 이거. 맛있게 해봐. 좀 이렇게 눌러붙어야지.
그래. 아빠가 밥을 너무 빨리 넣어가지고 김치가 아직 안 구워졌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같이 구워줘.
이거를 얇게 해가지고 한번 샥 태울 거예요.
펴.
이렇게, 이렇게,
너무 태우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딸내미가 지금 김치볶음밥을 하고 있어요.
쌈장 없나, 아빠?
없어. 고추장 넣어.
색깔이 나오고 있어, 지금. 내 말 믿어야지.
소금은 넣지 마. 충분히 짜.
좀만 기다려, 좀만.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좀만 기다려.
너 흔들어?
어?
<laughs>
먹을 생각에 신나서. 예.
오, 시원하다. 그지? 잠팅이. 통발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잡힐지 모르겠네요. 아, 다슬기를 좀 끓여야 할 것 같아. 다슬기. 다 까었어요. 하나, 다 만 놔둬야지.
뭐 넣어? 쌈장?
아니, 볶아줘봐. 볶으니까 다 그래. 그래.
왜?
보자. 와우.
일단 국물 먹어도 먹어봐. 일단 다슬기는 살짝 겁이 나, 아직은.
뭘 겁이 나긴 해.
음.
짠가?
아니, 맛있어.
밥하고 먹으면 맛있겠지.
해물 맛이 확 나는데? 밖에서 먹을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야. 어.
라면 끓여줄까?
아니, 나 사실 배가 좀 불러. 배가 부르면 약간 더부룩하다 해야 되나?
유진아.
어?
<laughs> 아, 그냥 불러봤어.
왜? 나 안에서는 밖에 안 보인다?
어?
안에서는 밖에 안 보여.
그래?
어. 안 죽나 보다. 아.
됐어, 풀어. 가, 아니, 밟아. 자, 저 감이 그 사이 떨어졌냐? 자, 밟아.
아니야, 할 수 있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못 봤다.
자, 캠핑을 마치고 그 춘천 닭갈비집으로 왔어요. 여기가 오미 닭갈비? 그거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딸내미하고 왔습니다. 자, 익었어.
이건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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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짠.